안녕하십니까, 파이코인입니다. 오늘은 비트코인 캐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캐시 일봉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가 스무스하게 반등 후 눌러주고 반등 후 눌러주고 반등 후 눌러주고 그 누르는 과정에서 일봉 50MA moving average 라인에서 지지받고요. 다시 눌러주고 50MA에서 지지받고 반등 눌러줄 때 50MA 지지, 그리고 반등, 그리고 이번에 눌러줬습니다. 근데 터치하지 않고 지금 윗꼬리가 달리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 비트코인 캐시를 115만원, 6만원 정도 내려오면 그때쯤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입니다. 다음은 15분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뭐 15분봉이든 1분 1봉이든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하락 추세냐 상승 추세냐, 그에 대한 기준은 직전 고점을 돌파했느냐 직전 저점을 이탈했느냐. 최초에 지금 현재는 어떻습니까? 직전 고점에서 저점에서 지금 상승 중이죠. 하락할 때는 직전 고점을 돌파를 못합니다. 직전 저점을 이탈하죠. 이탈하면서 속도가 붙습니다. 여기서 만약에 상승으로 터닝을 하려면 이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이 고점을 이렇게 돌파를 해야 되겠죠. 그걸 보고 향후 트렌드가 어떻게 바뀔 것인가, 트렌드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가늠해 볼 수가 있습니다. 비트코인캐시 같은 경우에는 계속 하락하다가 여기서 한번 들어줬습니다. 들어주고 이 들어줬던 고점을 한 번도 돌파를 못했죠. 그러면 저점 포인트, 고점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럼 저점을 이 시점에서 이탈했습니다. 그러니까 이탈하니까 급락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이탈하면 그 다음 반등 시 요 이탈 가격은 저항으로 작용합니다. 네, 아주 요 교과서적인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비트코인캐시 15분봉에서는요. 다음은 월봉을 한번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캐시 월봉은 지금 현재 직전 고점을 4월 달에 돌파를 했죠. 돌파하고 윗꼬리 달렸지만 지금 현재 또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5월 달에. 고무적인 것은 계속해서 거래량이 늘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것은 손바뀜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고 신규 돈이 유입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유입되는 돈이 왜 유입되겠습니까? 뭔가 이익을 추구하기 위한 거래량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직전 고점을 돌파했고 랠리에 들어가고 있는 거죠. 대세 상승으로 넘어가진 않았습니다. 아직 비트코인 캐시가 그냥 상승 랠리 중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월봉상으로는요. 다시 일봉으로 넘어와서요. 일봉으로 넘어왔을 때 계속해서 상승 랠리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눌러줄 때 50MA 계속해서 지지를 받은 모습이기 때문에 115만원 근처, 오늘 기준입니다. 2021년 5월 17일 기준으로 115만원 정도 내려오면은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만약에 115만원 근처에서 지지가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이탈할 수도 있거든요. 시장은 언제든지 무너지더라도 다시 반등할 가능성이 아주 높은 자리가 115만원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이 근처에서 매수하셔가지고 밑으로 널지면 추가로 물을 타도 되죠. 그래서 올라오면 50MA 근처에서 손절하든지 그때 상황 봐서 더 끌고 가든지 판단을 내리시면 될 듯 합니다. 오늘 또 비트코인 캐시를 분석하는 시간 가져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유통시장이 아닌 발행시장에서 현재 발행 중에 있는 파이코인에 대해서 가입 안내 영상이 왼쪽에 있습니다. 이거 보시고 많이 많이 무료로 아무 비용이 들지 않으니까요. 채굴 하셨다가 올 연말에 현금화 하셔도 됩니다. 상장 예정이니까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